2025년 7월 16일 국회에서 추가 경정 예산안 추경이 통과됐습니다. 이번 추경의 핵심은 바로 전 국민에게 지급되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입니다. 경제가 어려운 지금 국민들에게 실질적인 소비 여력을 지원하고자 마련된 정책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소비 쿠폰이 누구에게, 언제, 어떻게, 얼마나, 어디에 쓰이는지 모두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소비 쿠폰이란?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이름 그대로 국민의 소비 여력을 회복시키기 위한 정책입니다. 이번 소비 쿠폰은 현금이 아닌 지역 화폐나 카드 포인트 등의 방식으로 지급되며 2020년 코로나19 시기 이후 세 번째 전국 단위 소비 지원입니다. 국민이면 누구나 받을 수 있지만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 지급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지원액도 적지 않습니다. 1인당 최소 15만 원부터 최대 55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2. 얼마나 받을 수 있나? 이번 쿠폰은 다음과 같이 소득 구간에 따라 지급 금액이 다릅니다. 소득 구간 지급 금액, 소득 상위 10% 15만 원, 일반 국민 25만 원, 차상위 계층 40만 원, 기초생활수급자 50만 원, 인구 소멸지역 거주자 5만 원 추가 지급. 예를 들어 기초생활수급자가 인구 소멸지역에 거주할 경우 최대 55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3. 누가 받을 수 있나? 소비 쿠폰은 전 국민이 대상입니다. 다만 소득 상위 10%인지 아닌지를 구분하기 위해 건강보험료 납부액을 기준으로 소득을 판단합니다. 예를 들어 연봉 7,700만 원 이상인 직장인은 상위 10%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이나 금융자산은 건강보험료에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판별은 정부가 합니다. 또한 다음과 같은 사람들도 포함됩니다. 미성년자는 보호자가 대신 수령, 외국인은 원칙적으로 제외되지만 결혼이민자나 영주권자는 예외로 지급 여부를 논의 중입니다. 4. 언제 어떻게 지급되나? 소비 쿠폰은 두 번에 나눠 지급됩니다. 1차 지급 7월 21일부터 지급 시작 소득 상위 10% 제외 우선 지급. 2차 지급 9월 22일부터 소득 구간 구분이 완료된 후 나머지 국민에게 지급. 지급받은 쿠폰은 대략 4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기간 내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 소멸됩니다. 언제까지 써야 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5. 어떤 방식으로 지급되나? 이번 소비 쿠폰은 현금이 아닌 다음 세 가지 방식 중 하나로 지급됩니다. 지역사랑 상품권 모바일 또는 실물, 지자체 선불카드 실물 카드로 제공, 신용체크카드 포인트 충전 신청 후 2일에서 3일 후 내 카드 포인트로 충전. 사용자는 원하는 방식으로 선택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6.
어디에 사용할 수 있나? 소비 쿠폰은 일상생활에 필요한 생계 업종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가능 업종, 편의점, 전통시장, 동네마트, 음식점, 학원 등. 사용 불가 업종 백화점, 대형마트, 면세점, 유흥업소, 경마장 등. 사행성 업종 대출 상환 등 금융 서비스. 7. 고효율 가전제품 환급제도. 함께 시행되는 고효율 가전제품 환급 프로그램도 주목할 만합니다. 고효율 인증 가전을 구매하면 구매 금액의 10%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1인당 최대 30만 원까지 환급 가능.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등 고효율 제품을 바꿀 계획이 있다면 좋은 기회입니다. 8. 문화여가 할인 쿠폰. 문화 소비를 촉진하기 위한 5대 분야 할인 쿠폰 780만 장도 지급됩니다. 분야 할인 내용: 숙박 1박당 2만원에서 3만원 할인, 영화 1회당 6천원 할인, 미술 전시 1회당 3천원 할인, 공연 예술 1회당 1만원 할인, 스포츠 시설 고령자 대상 5만원 할인, 기초연금 수급자 대상. 지급 시기는 2025년 8월 중 온라인 예약 사이트를 통해 선착순 신청. 이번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단순한 지원금이 아닙니다. 국민이 일상 속에서 소비를 늘리고 지역 상권을 살리고 생활의 숨통을 틔울 수 있도록 돕는 정책입니다. 자신이 받을 수 있는 금액과 신청 방식을 잘 확인해 두시고 사용 기한과 사용처 제한도 꼼꼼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지만 이번 소비 쿠폰이 여러분의 생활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